좋은아침. 풀 좀 뽑아볼까 해서 아주 일찍 왔는데 잠깐 머뭇거리는 사이에 어우, 햇살이 어우, 그래도 아주 시원한. 어머, 아니 벌레가 세상에 어쩜 이렇게 나무를 잘 파지? 음, 기계로 뚫은 듯이. 아이 참, 또 놓쳤네 시간을. 그럼 또 저녁에 해가 지면 아, 어머머머머, 또 더워지기 시작합니다. 아, 뜨거워야 포도는 익어가고. 어머나 예뻐라. 어우, 참, 포도에 포도나무를 심으니 포도가 달리고 당연한 건데 요즘 왜 이렇게 신기한지 모르겠습니다. 뭐든지. 어머 어머 웬일. 아유 정말. 어휴, 물을 안 주고 있어도 잘 자라고 있네. 정말 놀라워라. 좋은 날. 어머나 저거 좀 봐라. 아유, 어디로 가는 거야 포도줄기가. 정말 정말 줄을 엮어준 대로 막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신기합니다. 아우 아우 예뻐라. 좋은 하루 좋은 주말입니다. 안녕.